꼭 여러분 해봐. 올해. 개념이 완성됐다고 생각될 때 교과서 한번 읽어봐. 교과서가 잘 읽히면 어느 정도 개념이 있는 거예요. 개념이 없는 상태에서 교과서 못 읽어요. 워낙 압축된 이야기들이라서 안 읽혀진다고. 원서 보는 느낌일 거야. 아마 영어책 보는 느낌일 거야. 근데 개념이 쌓은 다음에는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들어요. 제가 개념 때려잡기에서 설명을 되게 특이한 방법으로 했다라고 생각하지만 다 교과서에서 나온 설명을 그대로 했거든요, 저는. 어? 교과서 읽으면서 생각이 들 거라고. 어? 정승제 교과서 봤나 보네. 그 설명을 그대로 한 거예요. 근데 워낙 압축된 표현을 길게 늘어뜨려서 설명을 한 거지. 어디가 여러분 이해가 안 되는지 저는 뻔히 아니까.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내가 길게 설명해서 그렇지 결국은 다 똑같은 이야기라고. 교과서가 이해되는 순간 이제 여러분들은 거의 다 된 거예요. 뭐 특히 미분편, 적분편 잘 안 되는 사람은 교과서 한번 읽어보라고. 이해가 될 거라고. 이거 한번 가볼까요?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거?